My line don't come from nothing when I look at this world I feel so small my life Nore 사랑한다 Kanungyo September that no one 그땐 몰랐다. 빈 의자는 누굴 기다리고 있는 것이라는 것을 의자의 이마가 저렇게 반들반들해진 것을 보게 의자의 다리가 저렇게 흠집 많아진 것을 보게 그땐 그걸 몰랐다. 신발들이 저 길을 완성한다는 것을, 저 신발의 속가슴을 보게, 거무댕댕한 그림자 하나, 이때껏 거기 쭈그리고 앉아, 빛을 기다리고 있는 것을 보게, 그땐 몰랐다. 사과의 뺨이 저렇게 빨간 것은 바람의 허벅지를 만졌기 때문이라는 것을 꽃 속에 꽃이 있는 줄을 몰랐다. 일몰의 새떼들 일출의 목덜미를 핥고 있는 줄을 몰랐다. 꽃 밖에 꽃이 있는 줄 알았다. 일출의 눈초리는 일몰의 눈초리를 흘리고 있는 줄 알았다. 시계 속에 시간이 있는 줄 알았다. 희망 속에 희망이 있는 줄 알았다. 아, 그때는 그걸 몰랐다. 희망은 절망의 희망인 것을 절망의 방에서 나간 희망의 어깨살은 한없이 통통하다는 것을 너를 사랑한다. My life—it's after we travelled, and still I have not found my way out of this night. My life—it's tangled in bushes.